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Crack, crack play? Crack play? 알로와, 알로와, 알로와. 사라져라. One more crack play. 아, 근데 이거 뭘가 Q 찍고 라인전 하면은 좀 망하지 않나? 모르겠네.
데마시아가 잊은 전쟁의 상처.
쑤셔 쑤셔!
똑똑히 기억하고
간다.
이게 뭔지 똑똑히 보여줘.
아직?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안 되나? 그렇지.
퍼스트 블러드.
자, 다음.
Double kill.
에라 몰라. <laughs> 이 녀석들. 어수 세 개. 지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놈.
날 빚어준 이 끝까지 모두
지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놈. 이기적인 놈. 이기적인 놈. 이기적인 놈. 이기적인 놈. 이기적인 놈. 여기까지. 너 우리 형님 오면 죽어.
이것도 견뎌봐라.
아니, 너무 당겨지지 않게 관리해주면서.
내가 악랄하다고? 어디 제대로 한번 보여줘?
자, 쌈뽕하게 가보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어둠을 삼켜야 보이는
보물사냥꾼 개맛있다.
심판받을 존재.
평타로 받고. 근데 뭔가 모델 어,
까봉.
운명을 맡긴다고? 내 운명은 내가 개척해.
감사합니다.
인간 세계의 아늑함은 늘 위로가 되지.
야, 진짜 딱딱하다. 이거 좀 너무 뻗대는 거 아니야? 모데? 이거 내가 궁 쓸 때 모데가 궁으로 데려가면 궁 끊길 것 같은데 인정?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노플. 안 끊깁니까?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지금!
사람들은 억눌 수밖에.
어. 야, 이거 뭐 또 아, 저를 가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대지의 고통이 곧 네 고통이다. 데마시아는 학습 능력이 없네.
멈춰!
거짓은 더 멀리 볼 수 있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일직선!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기분 어때?
수만 있다면 기꺼이 내 날개를 잘라낼 텐데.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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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두 발로 빈식이
저는 이런 챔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이 Q의 적중률이 어? 모르가나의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기 때문에 그랩류, 막 쓰레쉬 같은 거 있죠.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 왜냐면 못하는 게 너무 잘 보여.
다 좋은 건 아니야.
음.
그림자는 생각보다 어둡지 않아.
<clears throat> 아니 근데 서폿은 그런 게 있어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막 시야 싸, 어우 맛있다. <laughs> 시야 싸움 하다가 Q를 맞춘다던가 그런 각들이 있단 말이야.
영혼의 자유를
<laughs> 죽겠다! 이거 킬각이었네 이거.
내 정의는 내가
너무 날먹인데. 어? 와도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가자 붕이 자기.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왜 풀 써갖고 맞아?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중간!
적을 처치했습니다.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렇게 빨리 쓰러지다니 놀라운데?
와보쇼. 룰라야. 일로 날리면서 어.
성중
<laughs> 장파 일로 깔라 했는데 어 예측 성공.
죽음만큼 신성한 건 없지.
잠깐만, 징크스 어깨 좀 눌러놓을까?
제압되었습니다.
새로운 느낌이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걸 똥쟁이라 그러지면 어떡합니까? High risk high return. 아쉽다라고 하세요.
한 걸음 한 걸음 내 운명은 내가 만들어.
이 새끼 너무 까부작까부작 대신다. 어? 형은 어줍잖게 예측 안 해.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져와, 씨. <laughs> 앙다. 어, 자기 먹어요. 자, 얘들아, 모대 궁 끌려갈 염려 하덜 말어. 알겠지? 어, 내가 보고 반응해서 이 걸어줄 테니까. 잘 가랑. 잘 가랑. <laughs> 쉣. 그만, 그만. 나 돈 많아. 어, 미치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치겠다. 아, 좋다. <laughs> 야, 어수 십팔 스택이야. 아유, 어떡해.
신성.
저 징크스라는 짐을 누군가는 막아야 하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빨리 가봐. <laughs> 방관 징크스네.
날개가 무거워. 더 무겁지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우. 야, 이거 안 가? 개새끼들아! 아, 얘 완전 회피형 라이너들이네, 이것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저거 놔둘 거야? 누군가 가야지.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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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얘들아! 뭐야, 뭐야, 뭐야. 아유, 염병 새끼들.
자,
아이고, 씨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비로소 성장.
얘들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 이 세상이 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야, 무슨 그렇게 픽픽 쓰러져. 아니, 조금은 그래도 버텨야 될 거 아니야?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얘들아! <laughs> 어, 야, 잠깐만.
베드로마만
아, 어지럽네? 징크스 딜 보니까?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어시, 어시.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았죠? 어? 이 년.
처치했습니다.
<laughs> 그렇다!
고통이 느껴져?
맞았죠? 인. 먹어, 먹어, 먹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아, 이거 먹어야 된다. 어, 야, 먹고 존버해야 돼. 룰루 먹고. 야, 징크스 공 조심해라, 얘들아, 제발. 아이고!
이 세계의 안에서 늘 위로가
살짝 만만? 아.
성지입니다.
이렇게 빨리 쓰러지고
버려, 버려, 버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존나 막아.
못 박힌 가슴에도 심장은 뛴다. 은과 은보다
<laughs> 어우. 어우, 씨. 야, 이거 한 대 빗나가면 답대가리가 없는데? 저기들. 어, 가봐, 가봐. 야, 룰라 없다. 나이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발. 그렇지! 어.
제압되었습니다.
잠깐, 뼈 맞았어요. <laughs> 어. 고연포?
네가 악랄하다고?
아, 저 룰루를 잡아야 되는데. 왜 그래, 왜 그래! 이 개야! 뭐 할라 그러지 마! 보여줄 거 없으니까!
제발.
적을
그렇지! 지워버려! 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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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라. 어이 씨발 내 궁. 봐봐.
적을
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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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라. <laughs> 욕 먹고 미드 밀자.
마무리.
욕 먹고 미드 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음만큼 인간 세계 안에
럭스님, 그냥 아예 뒤에서, 아예 뒤에서. 어. 아우, 폭격을 들었어야 됐는데. 레드 빨리 먹어봐. 괜히 앞에 있지 마, 앞에 있지 마, 이 개야! 하지 말라고! 보여줄 거 없다고! 아니, 저렇게 몇 번을 죽어! 안 돼!
선자?
지금 어디 갔네? 자, 알아! 아우, 잘못 깔았다. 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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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궁 돌겠던데? 맛없어라, 제발. 귀 잡았는데, 어우, 야, 잘했다. 자, 따까리 컷. 그렇지. 바로 뭐. 잘한다. 좋다. 피드백 확실히 됐네. 럭송이 좋다. 음. 레니 가. 레니 가. 레니 가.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유, 또 저글링 맞기 존나 해야 되네. 아유.
날 기다려주지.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크랙, 크랙 플레이. 크랙 플레이. 알로와. 알로와. 아, 사라져라.
학살 중입니다.
One more crack play. One more crack play. One more crack play. 룰루 잔다.
적을 처치.
이걸 먹. 음, 그래 그래. 럭스도 먹어라. 아, 플래시만 있어라. 그렇지. 타워부터 타워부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똥장판.
제압되었습니다.
아우, 장막이구나. 어, 그렇지. 들어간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어, 삐르 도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시비르 도와! 빨리 빨리 빨리. 자, 여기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깬다! 깬다! 그렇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떠나 죽어! 자, 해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펼쳐봐, 꿈을! 그렇지! <laughs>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어, 다시 보지 말자. 어, 고생했다.
마무리.
<laughs> 수학 삼십, 삼십구 스택 쌓았어? 어. 아, 럭스 마지막에 개굿. 이겼다, 이겼다. 어. 고생했어, 징크스야.